오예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네, 오늘은 이 권총을 한번 사격하려고 왔는데요. 전에 올렸다시피 올렸습니다. 그리고 전에 그 기관총 속이기 할 때 그 소음기를 바꿀 수 있다는 게 요거였어요. 네. 내일은 이제 기관총을 사격하는 영상을 찍을 건데요. 자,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바로 앞에 거울이 있어갖고 제 얼굴 공개해야겠습니다. 네. 네. 이게 이제 제 본래 모습입니다. 자, 아무튼 일단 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여기 잠깐만. 어, 설명한 게 없나? 설명한 게 없죠? 어우, 죄송해요. 이거. 아, 이거 준비했어야 했는데. 자, 이게 이제 탄장인데, 여기 보시면 요 약간 여기 있죠? 블록 튀어나온 거? 이걸로 이제 손톱으로 끝까지 당겨주세요. 당기시면 요 중간에 뭔가 튀어나올 거예요. 튀어나왔을 때 정상입니다. 그 다음에 막 쉽게 쉽게 흔들어줘요. 바로 찹니다. 근데 이렇게 많이 써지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해줍시다. 그리고 이제 요 뒤에 요 버튼을 눌러서 아, 씨발. 자, 이, 이 상태로 이제 쏘겠습니다. 어디로 쏴야 하노? 쏘도록 하겠습니다. 사격. 오. 이렇게 뭐, 어, 흠집도 나진 않았지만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.